네, 안녕하세요. 오늘은요, 실친과 교환한 물품 소개? 후기 같은 거 올릴 건데요. 크기는 이만하고요. 꽤 커요. 생각했던 것보다. 이 정도 주셨습니다. 제 손이 좀 다른 애들에 비해서는 좀 작은 편이에요. 근데 제 손보다 크고요. 살짝 더 큰데, 실친이라서 학교에서 줬는데 다른 반이에요. 같은 반이 아니라서. 그래서 그분이 오셨더라고요, 저희 반으로. 그래서 교환했고요. 이거 뽁뽁이로 쌓여있어요. 뜯기가 어려울 것 같아서 도로쿠칼을 찾았는데 도로쿠칼이 없어서 단면도 칼로 하도록 할게요. 이건 받았어요. 이뱅인가? 교환인가 그거 할 때 받았는데. 아, 날카로워. 뜯어볼게요. 이게 뜯는 게 시간이 많이 갈 것 같은데. 우와. <gasps> 어떡해. 근데 종이까지 찢어졌다. 아, 죄송하지만 그냥 막 뜯도록 할게요. 정말 세게도 하셨네요. 포장을. 왜 이렇게 세게 하셨을까? 저는 먹어볼게요. 되게 기대하고 있어요, 지금. 기대, 기대. 아이고, 거치죠. 아. 또 찢겼다. 아우. 우와, 뽁뽁이를 얼마나 쓰셨길래. 아, 거치대 이렇게 건드리는 건 죄송합니다. 지금 완전 더러워졌다 그래야 되나? 망신창이 됐어요. 아, 이거 까는데 시간만 다 갈 것 같은데. 아, 우와, 드디어 뜯었어요. 우와, 이렇게 포장지 뽁뽁이 많이 써주셨네요. 정말 감사드려요. 으쌰, 이렇게 있고요. 뜯는데 시간이 너무 많이 걸려서 죄송합니다. 이렇게 있고요. 두께샷, 초록샷, 우유샷 이렇게 있고요. 아, 진짜 감사드리고 죄송합니다. 얘는 빼빼로 아몬드고요.
빼빼로데이라서 얼마 전에 빼빼로데이라서 주신 것 같아요. 맛있게 잘 먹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얘는 뭔지 모르겠지만 두개요. 얘도 까볼게요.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이 뭐냐, 이거 살 것 같아요. 이거 단면도 칼 좋더라고요. 써봤는데. 포장지가 이렇게 되네요. 죄송합니다. 이게 거치대가 자꾸 흔들리는데 이거 둘 다 천점 같아요. 네, 천점 맞는 것 같습니다. 잠시만요. 네, 됐어요. 천점인데 얘는 파란색인데 되게 말랑말랑하다. 근데 왜 색을 내서 주셨지? 그릇 같은 거 만들 때 쓰도록 할게요. 얘네는 딱히 쓸 데가 파란색은 별로 안 쓰니까. 어쨌든 이렇게 파란색 천점 주셨고요. 그 다음 얘는 초록색입니다. 지금 화면상으로는 화면이랑 비슷해요. 얘도 와 진짜 부드러워요. 완전 새 거 같아요. 네, 이렇게 초록색, 파란색과 초록색 주셨습니다. 이렇게 두 개 주셨고요. 그다음 이건 봉투 못 접어 킥킥이라고 되어 있고요. 두개샷. 우와, 우와. 속샷, 부르르샷 이렇게 다 빼냈고요. 이렇게 있습니다. 우와. 두개샷. 되게 많이 포장해 주셨네요. 이분께서는. 이렇게 있습니다. 소개해드릴게요. 시간 너무 많이 걸리는 건 정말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지금 이게 저희 오빠 방인데 너무 더럽힌 것 같아요. <clears throat> 거치대가 안 좋아서.
속샷. 아이쿠. 죄송합니다. 우르르 샷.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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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짱이다. <gasps> 우와, 진짜 많이 주셨어요. 먼저 얘는 틀을 주셨는데 이렇게 생긴 틀 주셨고요. 그 다음에 <gasps> 짱이다. 액체괴물. 이렇게 샷. 우와, 짱. 진짜 감사드려요. 요즘 액체괴물 모은다 그래야 되나? 그러고 있었는데. 얘는 분홍가루, 노란가루, 파스텔 같고요. 그 다음에 우와, 생크림 이렇게 샷. 그 다음 우와, 그릇 진심 예뻐요. 우와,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gasps> 천사점토. 저 진짜 천사점토 요즘에 없어가지고 모으고 있었는데 정말 감사드려요. 이렇게 샷. 당분간은 안 사도 될 듯 하네요. <laughs> 천사점토 진짜 많이 주셨다. 그 다음에는 OPP 봉투와 빵끈 주셨는데 우와, 짱이다. 3개 주셨어요. OPP. OPP 3장. 8분이나 갔네. 시간 많이 걸리는 건 죄송합니다. 그 다음 여러가지 메모지들 있는데 이렇게 분홍색 있는 거 있고 이렇게 귀여운 캐릭터 같은 거 있고, 그 다음 이런 초록색, 노란색 세 가지 메모지를 주셨습니다. 진짜 많이 주셨네요. 그 다음 마지막으로 이거 엑소 굿즈 게샷, 속샷, 블루샷. 제 엑소를 많이 좋아하는 건 아닌데 굿즈 진짜 처음 받아봐요. 우와, 짱이다. 아, 이런 게 굿즈구나. 아, 진심 이쁘다. 처음 받아봤어요. 아, 진짜 좋은데? <laughs> 이거는 뭘까? 어쨌든 잘 쓰도록 할게요. 우와, 굿즈 진짜. 우와, 짱이다. 굿즈까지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푸짐하게 왔습니다. 이렇게 해서 실친과 교환한 물품 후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 빠이빠이.